안녕하세요. 토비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절과 구, 접속사와 전치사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었죠? 자, 오늘은 그런 접속사가 이끌어가는 절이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또 명칭은 어떻게 되는지 먼저 일단 짚어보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명사절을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준비됐습니까? 집중해서 듣고 잘 따라오세요. 문장에서 이제 절과 구로 문장이 보통 이제 구성이 돼 있는데, 절과 절이 있다면 연결해주는 애를 접속사라고 했었죠. 그러면 접속사가 무엇인지 각 문장에서 먼저 찾아봅시다. 사실 이미 찾아놨는데 파란색으로 세모해 놓은 거, 그게 접속사죠. 자, 그러면 문장에서 제일 먼저 찾아야 될 게 동사라고 했었지. 자, 동사를 찾아봅시다. When we, when he came home, he had dinner first. 배가 고팠나 봐요. 집에 가자마자 밥부터 먹었대요. Came이라는 동사, 아, 왔다라는 동사와 had라는, 여기선 가지다가 아니라 먹다라는 그런 뜻으로 쓰였죠. 그러면 문장의 동사가 두 개다. 아, 그 말은 사실 문장이 두 개 또는 절이 두 개라는 건데 당연히 그 연결해 줘야 되는 접속사가 있어야지만 이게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고 맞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두 개의 절, 이거 연결해 주는 게 여기서는 when이다. 자, 연결해 주는 접속사가 항상 가운데 있을 필요는 없어요. 앞으로 나가서 위치할 수도 있다. 자, 그런데 어, came 앞에 he가 당연히 동사 앞에 주어고 역시 이것도 동 had 앞에 he가 주어인데 가만 보니까 이 세모, 그러니까 접속사가 이제 절을 이끌어간다 라고 해서 이걸 이제 when으로 시작하는 when절 이렇게 부르죠. 근데 이 when절이 어디까지냐? When he came home, 여기 이만큼이 되겠죠. 이 he had 주어 동사가 또 새롭게 시작되는 거는 새로운 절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둘 중에 이 when이라는 접속사, 접속사가 있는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종이라고 불러요. 다시, 접속사가 있는 부분을 종이라고 하고 접속사가 없는 절을 주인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거를 주인이 되는 절이다 해서 주절이라고 하고 얘는 얘 주인에게 딸려 있는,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그런 의미의 종속되어 있는 종속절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접속사가 있는 절을 종속절, 없는 절을 주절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 문장에서 동사가 두 개인데 이 전체 문장을 대표하는 동사 하나를 고르라면 당연히 주인이 대표하겠죠. 종은 딸려 있으니까. 그래서 had가 전체 문장의 동사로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고, 그럼 여기서 이 종속절은 이거고, 자, 두 번째 문장 That is the man who I saw at the station 이렇게 돼 있는데 역시 동사가 is, saw, 뭐 비동사 이다, saw, 봤다, 다로 끝나는 게 동사니까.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각각 주어고 여기서 이제 who가 이 두 개의 절을 연결해주고 있다. 남자, 저것은 남자다. 근데 그 남자는 어, 내가 역에서 봤던 남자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그러니까 두 개의 절 연결해주는 이 who가 접속사인데 이만큼 who로 시작하는 절이 이만큼이고 당연히 얘가 종이 되고 얘가 주인이 되는 주절, 종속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해됩니까? 자, 마지막 문장. My mom thinks that you are so generous. 어, 이제 엄마가 생각한대요. 너가 정말 너무 관대하다라고. 친절한가 봐요. 동사가 thinks, 생각한다. 그리고 아, 비동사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that으로 시작하는 이만큼의 부분이 that you are so generous. that절이라고 하죠. 이 that절이 종속절이고 접속사가 없는 절. 이건 my mom은 당연히 주, 주어가 되겠고 주절이라고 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그럼 마지막 문장에서 thinks하고 are 중에서 대표가 되는 동사는 무엇입니까? 자, 감이 왔어요? 주인이 되는 절의 동사가 대표다. 그래서 이 thinks가 되는 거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문장으로 좀 나눠봤는데 가, 그럼 각각의 이 종속절들이 과연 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것만 짚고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문장부터. 동사 thinks가 이 전체 문장의 동사면 그러면 생각한다. 동사 다음에 찾을 건 무엇을이라고 했으니까 무엇을 생각한다 말 되죠? 그러니까 이만큼은 that이라고 하는 이만큼은 thinks의 목적어가 되겠죠. 이것을 that절을 생각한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목적어로 쓰였고 That is the man who I saw at the station. 여기서는 바로 이제 앞에 있는 이 남자를 이 who로 시작한 종속절이 꾸며준다. 그럼 이 명사를 꾸며주니까 명사 꾸며준 애는 어, 형용사지. 그래서 얘는 형용사로 쓰인 절, 형용사절이라고 하고 When he came home, he had dinner first. 자, when절이 가만 보니까 그가 집에 왔을 때 밥부터 먹었다. 집에 왔을 때 그는 밥을 먼저 먹었다 해서 이 종속절이 주절 전체를 의미상 꾸며주고 있죠. 자, 꾸며주는 거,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 그리고 명사를 제외한 나머지 다 꾸며주는 거를 부사라고 하니까 얘는 전체 절을 꾸며주니까 부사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목적어, 어, 주목 보니까 얘는 명사절이고, 오케이. 얘는 형용사절이고, 얘는 부사절이네. 이 종속절이 각각. 그래서 명형부 역할을 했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걸 파- 한 번에 잘 이해했으면 이 문장 구조와 어, 절에 대해서, 접속사에 대해서 굉장한 이해력을 가진 학생이에요. 자, 이제 여기 잠깐. 여기서 이제 옷이 좀 바뀔 겁니다. 짠! 네, 여기서 더 이어서 어, 구나 절이나 다 뭐뭐뭐 이렇게 세 가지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하면 굉장히 문장 구조를 또 문법을 빠르게 익힐 수 있다. 자, 그게 과연 뭐냐면 우리가 to부정사 할 때 기억이 나요? to부정사는 명형부다. 근데 사실 to부정사도 to에다가 동사 원형 이 두 개의 단어가 만나서 만들어진 게 to부정사죠. 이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이면은 구 아니면 절이에요. 근데 to부정사는 예를 들어서 see, 보다라는 동사가 다. 근데 앞에 to를 붙여가지고 to see가 되면 다로 안 끝나죠. 보는 것, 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석이 달라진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바로 동사가 아닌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였지만 동사가 없는 구가 돼요. 저 여기까지 잘, 따- 잘 따라오고 있습니까? to부정사도 구인데 명형부로 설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구가 그런 것처럼 전치사 구도 명사, 형용사, 부사로 이렇게 성격, 성격별로 나눠서 설명을 할 수가 있고 절도 마찬가지로 그렇다 이거죠. 명형부로 설명할 수가 있다. 자, 여기서 설명할 거는, 오늘 설명할 거는 이제 명사를 설명할 거예요. 명사는 여러분 뭐였죠? 주목보였죠. 다시 한번. 명사는 주목보. 자, 지금 혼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명사는 뭐라고? 주목보다. 자, 누군가 명사는 뭐예요? 라 물어봤을 때 생각할 것도 없이 주목보가 딱 나와야 돼요. 영어 문법을 한다는 사람이라면 명사는 주목보다. 자, 그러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에 해당하는 게 명사라는 거를 인지하고 한번 명사로 시작, 명사로 분류되는 절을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자, 여기 예문을 준비해 놨으니까 잘 따라와 보세요.
첫 번째, You think that this is easy. 자, 이런 문장이 있어요. 일단 문장의 동사를 찾아야 되니까 think가 생각하다라는 동사란 말이야. 근데 또 보니까 is라는 비동사가 또 있죠. 동사가 두 개야. 그 말은 문장이 두 개, 절이 두 개란 말이지. 그렇다면 한 문장의 동사가 하나여야 되기 때문에 얘를 연결해주는 애가 반드시 필요하고 그 연결해주는 애를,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애를 접속사라고 한다는 거지. 여기서 보니까 that이라는 애가 바로 그런 연결해주는 접속사 역할을 했고, 그렇다면 이 접속사의 뒤에 부분인 이 that으로 시작하는 절을 이제 우리가 쉽게 that절이라고 부르는 건데, 가만 보니까 think라는 이 동사가 있는데 think what, 무엇을 생각한다. 동사가 나오면 항상 그 뒤에 무엇을, 무엇을 목적어라고 했지. 그러니까 목적어가 있는지, 이 동사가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지를 꼭 확인해 봐야 돼요. 무엇을 생각한다. 자연스럽게 말이 되죠? 그럼 그 무엇을이 바로 목적어고 이 that으로 시작하는 이만큼 이 절을 생각한다 하니까 이 that은 목적어에 해당하는 목적어절이다 라는 거지. 그럼 이 that절은 목적어, 아, 명사는 주목보라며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는 명사라며 어, 목적어절이니까 명사절이네. 이해됩니까? 그래서 얘는 이 목적어절 명사절이다. 자, 두 번째. That you are kind is the point. 자, 문장의 동사 먼저 찾아야 된다 했지. 동사 찾아봅시다. are도 있고 is도 있다. 자, 그런데 보니까 이제 또 that이 있네. 동사 두 개 있으니까 이 두 개의 절을 연결해 주는 애가 필요한데 바로 이 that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지. 이게 꼭 중간에만 있을 필요는 없고 이 문장 어딘가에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 that이 이끄는 절이, that절이 어디까지냐면 동사 두 개를 포함할 수 없으니까 kind까지 끊어줘야지. That you are kind. 너가 친절하다는 것, 뭐뭐하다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지. 그것이 핵심이다, 포인트다. 이런 문장의 의미인데 이 that절은 과연 뭘까? 이 전체 문장으로 봤을 때 is가 동사면은 이 전체 문장의 앞에 있는 동사 앞에 있는 게 항상 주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that you are kind 이만큼의 절이 바로 주어 역할을 한다. 어, 주어 역할, 주목보는 명사, 이 명사네. 자, 그럼 한 가지 안 나온 게 있어요. 주어, 목적어 나왔고 보어가 나와야 되겠네. 자, 마지막 들어, 들어보세요. 집중. The important thing is that you ate it. 자, 이 문장도 동사.
Is가 있고 ate가 있어요. 가만 보니까 that이 여기 또 있네. 그럼 that절이 tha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일 테니까 얘도 무슨 절인가? 한번 봅시다. 일단 전체 문장으로 봤을 때 is 앞에 있는 이거는 문장의 주어가 되겠죠. 근데 전체 문장의 동사가 be동사인데 be동사라는 거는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다. 그래서 be동사 혼자 동사다. is가 혼자 동사면 그 뒤에가 보어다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그래서 이 that you ate it, 너가 먹었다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너가 먹었다는 것이다. 이런 의미인데 아무튼 이 that절은 be동사 뒤에 혼자 be동사 동사고 뒤에 있기 때문에 보어절이다. 아, 그래서 보어이기 때문에 명사다라고 할 수 있죠. 주목보는 명사. 자, 마지막 정리하면서 마무리할게요. 명사는 뭐? 주목보다. 그리고 that으로 시작하는 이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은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였기 때문에 명사절이라고 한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됩니까? 어, 종속 접속사. 접속사에 대한 이제 설명을 Grammar Inside 삼에 있는 설명을 꼭 다시 읽어보고 그리고 문제 풀이를 통해서 체크하면서 연습해 보길 바랍니다.